성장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나 돈도 많이 벌고 자유롭고 싶어. 친구가 이렇게 질문하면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실 건가요? 어느 날 친구가 저에게 묻더군요. 이렇게 폭넓고 방향성 없는 질문에 저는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몇 시간 고민 끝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친구야, 책을 읽어야 한다. 친구는 이 말을 듣고 또 무슨 책이야 라는 말을 하려고 하자 제가 이어서 다음과 같은 조건을 붙였죠. 기록하면서 말이야. 책을 한두 권 읽다 보면 나에게 무슨 도움이 되는지 당장에 큰 변화도 없는 것 같아 대부분의 사람들은 오래 지속하지 못합니다. 아무리 공부해도 성적은 그대로, 이유 없이 인생의 막막함을 느낄 때도 지금보다 더 성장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도 가장 중요한 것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바로 기록인데요. 우리나라 최초 기록학자 김익한 교수가 밝혀낸 사실을 가지고 부자들은 기록을 활용해서 어떻게 성장하고 자유를 가져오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크게 성장과 자유 두 가지 카테고리로 준비했으며 총 11가지입니다. 저는 첫 번째, 여덟 번째, 11번째 내용을 보면서 기록은 삶에서 꼭 필요하고 나도 몰랐던 나의 자유를 찾아주는 보물을 발견한 느낌이었습니다. 기록의 중요성을 모르는 사람들도 있지만 대부분 기록이 귀찮아서라기보다 기록의 중요성을 인지하지 못해서가 아닐까 싶네요. 첫 번째, 기록은 성장이 된다. 성장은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진행되는데요. 외부로부터 받아들이거나 내부에서부터 표출되거나 한번 생각해 볼까요? 외부로부터 우리는 수많은 매체를 통해 적어도 수만 가지 정보를 접했을 겁니다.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만 받아들이는 건 아니겠죠? 이때 필요한 것이 나에게 중요한 정보를 기록하고 정리하는 것이죠. 내부로부터 꺼내는 것은 나의 잠재력을 수면 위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내가 힘들었던 시절, 이겨낸 순간들을 경험하면서 쌓인 나도 모르거나 내가 제일 잘 알고 있는 것들을 내부에서 외부로 표출하는 것이죠. 정리하면 외부에서 받은 정보를 내부로 저장하고 내부에서 저장된 정보들을 외부로 표출하면서 내 안에 흩어진 나의 생각들을 한 곳에 모으는 겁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이 나의 삶의 주도권을 가져가는 과정인 것이지요. 기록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삶의 주도권 이야기냐고요? 한번 봐보겠습니다. 인간은 어제보다 오늘 더, 오늘보다 내일 더 성장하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다. 항상 무언가를 이루고 싶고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누리고 싶어 합니다. 이때 우리는 출발선에 스스로 걸어가야 하고 우리가 원할 때 출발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시작하지 못하고 방향을 못 잡은 채 고민만 하다가 출발선 주변에서 맴돌기만 합니다. 여러분이 찾고 싶은 물건이 있는데 온통 어질러진 방과 깔끔하게 정리된 방, 어디서 찾는 게 더 쉬울까요? 당연히 깔끔하게 정리된 방이겠죠? 부자들은 이렇게 기록을 사용합니다. 나의 내부에 있는 무한한 잠재력과 외부로부터 받는 영향들을 정리하여 언제든 시작할 수 있는 출발선에 자신을 데려다 놓는 것이죠. 부자들이 실행력이 좋은 이유는 나의 마음속과 머릿속을 잘 정리하고 목표를 향해 가는 출발선을 남들보다 빨리 찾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성장에 늦은 때는 없다. 초등학생들에게 꿈을 물어보면 주저하지 않고 튀어나옵니다. 하지만 20대, 30대로 갈수록 이루고자 하는 꿈의 크기가 점점 작아져만 갑니다. 40대, 50대는 어떨까요? 대부분 꿈이 무엇이었는지 잊어버린 채 살아가고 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꿈을 잊어버리고 산다는 건 정말 잘못됐다고 이야기하고 싶지만 저 또한 현실에 치이면서 살아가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응원하는 마음이 큽니다. 하지만 난 너무 늦었어.
이 나이에 시작할 수 없어. 난 이대로가 좋아. 그냥 이렇게 살래. 라는 말을 하는 분들은 집중해주세요. 나는 변하지 않겠다 라는 것은 변화에 필요한 노력을 하지 않겠다 라는 것과 같습니다. 힘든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지만 나이가 어때서, 상황이 어때서, 남들이 이상하게 볼까봐 이런 핑계를 대면서 변화를 두려워하는 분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변화를 통해 성장하는 것은 나이도 성별도 무관하게 가능하다는 것을요. 솔직하게 이야기해볼까요? 여러분이 원하는 삶의 변화는 로또 당첨 수준의 변화를 원하는 거 아닌가요? 어느 순간 큰 변화가 생겼으면 좋겠고 그 변화로 인해 개꿀 빨면서 살고 싶은 거잖아요. 정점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말합니다. 극적인 변화는 없다. 꾸준함 뿐이다. 라고요. 내가 원하는 게 있고 그걸 위해 변화한다는 것은 나의 습관, 루틴, 생각들을 조금씩 바꿔나가는 것입니다. 극적인 변화는 동기부여를 받아 출발선에 서 있지만 출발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성장하려고 출발선에 섰지만 출발하지 못한 자신을 보며 오히려 자괴감만 늘어가는 것이죠. 진부한 말이겠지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성장하는 것에는 나이 들어 늦은 때는 없습니다. 오히려 나이를 먹어가며 쌓인 경험과 실력이 도움이 될 때가 많을 뿐이죠. 꾸준히 나를 바꿔가는 것이 성장 그 자체입니다. 1년이 매우 긴 시간 같겠지만 인생 전체를 놓고 보면 찰나에 불과합니다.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가는 출발선에 머물러 있다면 한 걸음만 먼저 내딛어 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성장과 성공은 다르다. 인간은 평생 성공에 대한 갈증이 많은데요. 그런데 여러분은 알고 계시나요? 저는 앞에서 성공에 대한 이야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성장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성공과 성장, 무엇이 다를까요? 내가 원하는 그 순간을 이루는 때는 성공, 그 순간을 이뤄가는 과정을 성장이라고 합니다. 성공에 필요한 선행 조건은 성장이 필수라는 것이죠. 성장을 다시 표현하면 우리가 평생 가져가야 할 습관입니다. 불과 3개월 전 연초에 올해의 계획을 다들 세우셨죠? 그런데 자꾸 실패하는 것은 계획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속성이 떨어져서입니다. 계획을 실행할 수 있는 지속성의 여부는 그 사람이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달렸죠. 어떤 사람인지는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달렸습니다. 매일 운동을 하고 건강한 음식을 먹는 사람이 과체중이 되고 피로가 누적되며 건강하지 않은 사람이 될 수는 없습니다. 계획은 무의미한 시간의 빈틈을 계속해서 채우는 것이 아니라 나의 목표와 습관의 방향을 일치시켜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게 하는 수단입니다. 성공은 결국 성장을 반복해야 하고 성장은 계획과 습관의 반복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네 번째, 휘발되는 지식은 잡아둬야 한다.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의 노트를 보면 정리가 잘 되어 있죠. 공부를 잘해서 노트 정리를 잘하는 것일까요? 노트 정리를 잘해서 공부를 잘하는 것일까요? 뇌과학적으로 보면 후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부자들이 기록하는 첫 번째 이유에서 외부로부터 받아들이는 정보가 있다고 했습니다. 모든 공부의 핵심은 받아들이는 정보는 내 것으로 만드는 것에 있습니다.
우리가 흡수한 정보들을 잊어버리지 않으려면 뇌에서 장기 기억으로 분류하여 내가 오랫동안 기억하게 해야 합니다. 여기서 필요한 것이 기록이죠. 공부한 내용을 노트에 정리하는 행위는 휘발되는 지식을 잡아두는 행위입니다. 공부하거나 읽은 내용을 기록하는 것은 뇌에서 많은 집중력을 필요로 하죠. 그것을 집중해서 보고 생각해서 보고 이후에 반복해서 보기 때문입니다. 뇌는 그렇게 장기 기억이라고 판단하고 분류하게 됩니다. 다만 기록을 하면서 주의할 점은 나중에 봐야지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우리의 뇌는 기록했던 그 내용을 장기 기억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저장하게 되어 단기간에 휘발되는 기억으로 분류된다고 합니다. 오늘 하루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생각이나 지식들을 기록해보고 잠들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요? 다섯 번째, 사색을 해야 성장한다. 지금까지 부자들이 기록을 통해 어떻게 성장하고 자신이 원하는 성공으로 이어가는지 살펴봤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생각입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자주 하시는 말씀이 있죠. 나이가 먹어서 책 페이지만 넘기면 내용을 다 잊어버린다고 말이죠. 공부하는 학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중해서 봤는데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독서는 어떨까요? 책을 읽을 때는 내 몸에 흡수되는 것 같고 전율이 흐르면서 당장 변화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책을 덮으면 무엇인지 모를 뿌듯한 감정만 남아 있습니다. 세 가지 상황은 모두 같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책을 읽고 공부를 한 후에 생각을 하지 않은 것입니다. 앞서 말한 네 번째 이유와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1년 전, 5년 전, 10년 전에 겪었던 일들 중에 생생하게 기억나는 순간들이 있죠. 여러분은 그 순간들을 외워서 기억하고 있나요? 대부분 아닐 것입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도 내가 기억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자기화가 된 것이죠. 자기화란 내가 보고 듣고 느꼈던 것들, 나의 내부, 외부로부터 교환된 정보들이 온전히 자신의 것이 된 것입니다. 내가 오늘 읽을 책, 시험 보기 위한 공부, 이루고 싶은 목표, 지속하고 싶은 습관들 모두 생각을 통해 자기화가 가능합니다. 어떤 방식이든 자신의 방법으로 깨닫기만 한다면 휘발되지 않고 나에게 머물러 있을 확률이 높다는 것이죠. 부자들이 생각하는 시간을 하루에 10분이라도 가지려고 하고 일주일 혹은 한 달에 한 번 자신이 했던 일들을 돌이켜보며 점검하는 이유도 내 것으로 만들고 싶은 것들과 나에게 해가 되는 것들을 분류하고 제3자의 입장에서 나 자신을 바라보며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서입니다. 체스 경기를 하는 체스 선수들은 체스판이 훤히 보이기 때문에 체스말을 어떻게 움직이고 어떤 전략을 가져갈지 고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체스판 위에 올라간 체스 말들은 눈앞에 보이는 것이 전부죠. 생각을 한다는 것은 체스판에 올려진 말 한 마리가 아니라 체스판을 볼 수 있는 체스 선수가 되는 과정입니다. 여러분은 체스 선수가 되고 싶은가요? 아니면 한 마리의 말이 되고 싶은가요? 여섯 번째, 잠재력 111% 만들기. 부자들이 성공하는 이유는 성공에 필요한 경험치를 모두 채웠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경험치가 필요하고 내가 겪게 되는 모든 것들이 경험치로 쌓이게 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회사 생활이나 독서 등을 통해 얻은 외부 경험치가 있고 생각을 통해 얻은 인사이트와 나의 습관들로 채워진 내부 경험치들이 있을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외부 경험치만 쌓으려고 합니다. 우리의 치명적인 실수인 거죠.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경험치 100%를 쌓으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단 외부 경험치 50%, 내부 경험치 50%를 채워야 하는 조건이 있죠. 성공을 희망하는 A와 B가 있습니다. A는 외부 경험치를 쌓기 위해 많은 지식을 습득했고 그 결과 외부 경험치를 50%까지 채웠습니다. 하지만 내부 경험치가 0%, 제로입니다. 이와 반면에 B는 열심히 공부하면서도 다섯 번째 이유처럼 일주일에 한 번씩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자신을 점검하고 중요한 것과 올바른 방향을 잡아가는 과정을 통해 외부 경험치 40%, 내부 경험치 30%를 채웠습니다. 결과적으로 A는 총 50%, B는 총 70%의 경험치를 쌓으면서 B가 이렇게 성공에 더 가까운 경험치를 쌓게 됩니다. 보다 공부하는 노력은 조금 부족했을지 몰라도 말이죠. 우리가 무언가를 하고 있지만 실력이 늘지 않거나 진도가 나가지 않는다고 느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모든 인생의 경험치는 1%에서 50%로 갈수록 쌓는 난이도가 어려워집니다. 1%에서 10%로 쌓는 것보다 20%에서 30%로 쌓는 게 더 어렵다는 것이죠. 내부 경험치는 잠재력이며 내 안에 가진 잠재력은 무한합니다. 나의 잠재력을 높이고 내가 원하는 모습에 더 가까워지고 싶다면 내부와 외부 잠재력을 모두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정보의 바다에 살고 있습니다. 외부에도 내부에도 정보는 물처럼 흘러가고 있죠. 나의 내면에 귀를 기울인다는 것은 무수히 흐르는 정보들 중에 나에게 필요한 것을 꺼내고 내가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냥 흘러가는 액체를 내가 들고 갈 수 있는 고체로 만드는 것이죠. 부자들은 이 과정을 어떻게 설명하냐면 내가 겪거나 떠오른 생각들을 기록하고 반복해서 보고 생각하는 과정을 선순환하면서 나의 잠재력을 발견하고 성장의 가능성을 높인다고 말합니다. 걸어도 제자리 걸음 같고 열심히 해도 공허한 마음이 든다면 나의 잠재력을 키울 수 있도록 기록하고 생각하고 반복해보는 건 어떨까요? 일곱 번째, 열심히 해도 공허하다면 숨 쉴 틈 없이 살았다. 하지만 돌이켜보면 무엇을 한 건지 무엇을 이뤘는지 잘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들 때 있으시죠? 저도 가끔은 파도처럼 밀려오는 허탈한 감정에 힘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해결하시나요? 저는 일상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자유를 찾으려고 노력하죠. 일상을 정리하고 자유를 찾는다? 무슨 말일까요? 공간을 분리하고 집중하는 것과 휴식하는 것을 나의 삶을 중심으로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예시를 들어볼까요? 도서관, PC방, 헬스장은 그 공간에 들어가는 순간 각각의 활동에 집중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공간까지 가는 길이 정말 힘들죠. 사람의 집중력은 매우 제한적이기 때문에 개인의 취향에 맞게 집중과 휴식을 반복해야 합니다. 회사 일을 하거나 퇴근 후에 책을 읽다가 잠시 집중을 멈추고 하는 청소와 설거지는 휴식이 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youtube 작업을 하거나 글을 쓸 때 빨래를 돌려놓고 집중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그리고 세탁기 시간이 끝나면 노래를 틀어놓고 빨래를 널죠.
남들이 볼 땐 빨래를 돌리고 널어놓는 행위가 노동으로 보일 수 있지만 저에게는 집중한 뒤 찾아오는 꿀같은 휴식과도 같습니다. 온전히 나의 삶을 중심으로 바라봤을 때만 가능한 휴식이죠. 남들이 보기에는 분주한 하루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나에게는 집중하는 시간을 모두 가지면서도 휴식을 가진 하루입니다. 열심히 살았음에도 공허한 마음이 든다면 집중과 휴식이 무분별하게 섞여 있을 확률이 높으며 그 기준이 내가 아닌 남들에게 맞춰져 있을 것입니다. 나를 중심으로 하루를 재구성한다면 일상을 정리한 질서 속에서 자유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여덟 번째, 나의 진짜 욕망. 저는 제가 하는 일이 너무 즐거워요. 직업이 적성에 맞습니다. 힘들지만 너무 재밌습니다. 이런 인터뷰를 들으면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 같습니다. 내가 하는 일은 재미도 없습니다. 하지만 성공하고 싶고 부자는 되고 싶고 이것저것 열심히 하지만 금세 지치고 힘들잖아요. 여러분은 우리가 지속적으로 무언가 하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부자들은 적성에 맞는 일이 하늘에서 뚝 떨어져서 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아닙니다. 부자들은 진짜 나의 욕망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남들이 원하고 남들에게 바라는 꿈을 내가 이뤄주기 위해 살아갑니다. 내 것이 아닌 꿈을 남들을 위해 평생을 살아가는 것이죠. 아니라고 부정하는 사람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진짜 자신의 욕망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거나 그렇다고 착각하는 사람이거나, 아마도 착각하는 사람이 99%일 것입니다. 저는 착각에서 벗어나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말이죠. 대부분 나의 진짜 욕망이 무엇인지 모릅니다. 자연스럽게 남들에게 맞춰져 왔으니까요. 나는 나 하나뿐인데 내 피부를 벗어난 모든 게 남들이 만들어 놓은 것들이잖아요. 나의 생각을 계속해서 표출하고 고민하고 생각하고 정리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힘들게 공부해서 좋은 대학에 갔더니 이 전공은 내 적성에 안 맞다고 합니다. 수십 년 직장 생활을 했으면서 이 길은 나의 길이 아니라고 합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이 나의 진짜 욕망과 멀어진 가짜 욕망들입니다. 나의 진짜 욕망을 찾으려거든 나와의 대화를 계속해서 나누는 것뿐입니다. 나와 남들 사이에서 내가 현재 바라는 것과 남들이 나에게 바라는 것을 기록과 정리를 통해 내가 진짜 가져갈 게 무엇인지 버려야 할 게 무엇인지를 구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천천히 노트를 꺼내보세요. 썼다 지웠다 마음껏 내 생각을 표출해보세요. 하루 만에 정리할 생각하지 마시고 한 달, 반년, 1년이 걸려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저는 한 달에 한 번씩 실천하라고 추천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지속력은 그렇게 길지 않을 뿐더러 계속해서 수정이 필요한 작업이기 때문이죠. 나의 진짜 욕망을 찾아서 회사를 바로 때려치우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아홉 번째, 일은 나도 하기 싫다. 하고 싶은 일을 찾으라고 하면 100이면 100 이런 질문이 나옵니다. 지금 퇴사하고 하고 싶은 일을 하면 되나요? 이 질문에 대한 답변입니다. 퇴사하는 이유가 나의 진짜 욕망 때문이라면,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나의 가치를 실현할 수 있는 길이라면 그렇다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결정을 내가 아닌 남에게 질문했다는 것은 나의 진짜 욕망, 내가 원하는 가치를 아직 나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일하기 싫은 진짜 이유를 찾는 방법은 내가 하는 일을 중심으로 두고 내 외부 요인을 대입해서 써보는 것입니다. 내부 요인은 내가 진짜 좋아하는 일, 잘하는 일, 하고 싶은 일이 있을 수 있고, 외부 요인은 생계를 위해 부모님이 하라고 해서 남들이 선호하는 직장과 같은 요인들이 있겠네요. 대부분 생계를 위해 하는 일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에도 종이에 써놓고 보면 그 일에 대한 모든 것들이 진정으로 싫어서 그만두고 싶은 것인지, 일부 좋은 부분들도 있지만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이 있었던 것인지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 일이 정말 아니라고 판단되고 내가 하고 싶은 나의 진짜 욕망이 내 눈에 보인다면 그 일을 그만두는 확신을 가질 수 있겠죠. 당장 그 일을 그만두고 나의 진짜 욕망을 찾아 떠나세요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핵심은 내가 하고 싶은 욕망들을 조금씩 실현하면서 내 의지대로 살아갈 수 있다는 힘을 얻는 데 있습니다. 나의 진짜 욕망이 악기를 배워서 무대에 서보는 것이라면 일 핑계, 시간 핑계 대지 말고 악기를 배워보는 한 번의 경험을 해보라는 것입니다. 나의 욕망을 방해하는 일의 방해를 이겨내고 나의 욕망에 몰두하게 되면 그 경험은 나도 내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는 사람 이라는 걸 느끼게 해줄 수 있는 경험이 될 것입니다. 막상 악기를 배워보니 나의 진짜 욕망이 아니었다는 걸 깨달을 수도 있죠. 일이 싫다면 일을 중심으로 두고 나의 내부, 외부 요인들을 쓰고 나의 진짜 욕망을 찾아가는 과정을 반복하면서 내가 원하는 일, 원하는 가치를 찾아 나서면 됩니다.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일을 찾았다면 진짜 인생은 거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진짜 인생을 찾아가는 과정은 생계와 나의 욕망을 조금씩 병행하면서 새로운 시도를 하고 시행착오를 겪으며 또다시 시도하게 되는 게 아닐까요? 10번째, 과거가 문제일까 현재가 문제일까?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모르겠습니다. 과거가 잘못된 걸까? 현재가 잘못된 걸까? 여러분, 아들러의 목적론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쉽게 정리하면 현재의 모습은 스스로의 선택이며 과거에 원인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현재의 내 모습을 탓하기 위한 수단에 불과하다 라는 것입니다. 즉, 과거든 현재든 내가 잘못했다는 핑계를 찾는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생긴 문제를 해결할 생각은 하지 않고 과거의 나와 현재의 내가 서로 잘못이라며 탓하고 있는 것이죠. 누가 문제였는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내가 문제였고 그걸 해결해야 하는 것도 나라는 것입니다. 문제 해결이 두려워 그 문제를 해결하고 싶지 않은 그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의 과거를 바꿀 수 있는 건 현재의 목적이 어디에 있고 어떠냐에 따라 과거를 재해석할 수 있습니다. 부자들이 죽도록 힘들었던 과거를 웃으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그 사람의 목적이 문제를 피하는 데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목적을 이루기 위해 살아왔다는 데 있습니다. 인생이란 문제를 해결해 가면서 내가 원하는 걸 조금씩 이뤄가는 게 아닐까요? 11번째, 인생은 결국 자유로 가는 욕망. 사람마다 성공의 정의는 다를지 몰라도 성공은 결국 자유로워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돈이 정말 많다면 일을 하지 않아도 되는 자유가 있죠. 내가 영어를 잘한다면 해외여행을 가서도 두려움 없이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자유가 있죠. 하루 10시간 걸리던 작업이 실력이 늘어서 8시간에 끝낼 수 있다면 2시간의 자유가 생긴 것이죠. 이처럼 성공이란 결국 나에게 주어지는 자유의 범위를 넓혀가는 것입니다. 제가 앞에서 인간은 성공하고자 하는 욕망으로 살아간다고 했었는데요. 하지만 자유는 쉽게 얻을 수 없습니다. 의식주라는 경제적 자유의 벽, 휴가와 문화생활이라는 공간의 자유의 벽, 이 모든 걸 누릴 수 있는 시간적 자유의 벽. 인생은 수많은 벽들을 만나게 되는데요. 우리는 어떤 벽을 가장 먼저 넘어설지 결정해야 하죠. 우리는 모든 걸 잘할 수도 없고 할 수 있는 일도 한정되어 있습니다. 이때 필요한 건 단 한 가지. 내 인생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잘하고 싶은 것, 잘해야 하는 것부터 시도해야 합니다. 자유의 크기가 클수록 내 앞에 가려진 벽의 크기도 클 것입니다. 두려움에 압도되지 않고 벽 하나만 넘어보면 그 다음에는 더 많은 벽을 넘고 싶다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